사실 이 당구대에는 당구를 전혀 칠 줄 모르는 사람도 공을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는 수학적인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. 타원이 있으면 하나의 초점에서 빛을 발사하게 되면 이 빛은 무조건 반사가 돼서 반대편 초점을 정확하게 지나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타원의 광학적 성질입니다. 그럼 제가 지금부터 직접 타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판 위에다가 점을 두 개를 찍고 선을 팽팽하게 당겨서 궤적을 그을 수 있겠죠? 자, 이제 일정한 궤적이 나오고 있죠? 오케이! 보이시나요? 타원입니다. 수학적 의미에서 완벽한 형태의 타원이 완성이 된 겁니다. 자, 저는 이
삼 단 let's go.
삼 단 let's go!
와, 삼 단 될까? 이게? 오케이, 됐습니다.
이렇게 삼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삼 단. 와우!
과연 세 개를 이어붙이면 어떻게 될지.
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.
어, 너무 기대된다. 와, 진짜 궁금하다.
여러분, 배 짐벌 시사회 하겠습니다.
와우!
쓰리, 투, 원, 고!
진짜 재밌어요.
사장님 재밌어요? 재밌어요?
<laughs> 을왕리 온 것 같아요.
어, 정태진!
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이다.
이거 찐이다!
야, 말라 이태공이야!
아! 와! 와, 진짜 크다! 와, 진짜 크다! 와! 와, 진짜 커! 와, 진짜 커! 와! 와!
이건 기름칠하고 굉장히 맛있는 겁니다. 와, 와.
와, 선장님이 인정한.
아까 가자미 잡으셨죠?
가자미 잡았습니다.
저기 안 주신 기회를 드릴게요.
사십 년!
사십 년이요?
사실 이 당구대에는 당구를 전혀 칠 줄 모르는 사람도 공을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는 수학적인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. 타원이 있으면 하나의 초점에서 빛을 발사하게 되면 이 빛은 무조건 반사가 돼서 반대편 초점을 정확하게 지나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타원의 광학적 성질입니다. 그럼 제가 지금부터 직접 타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판 위에다가 점을 두 개를 찍고 선을 팽팽하게 당겨서 궤적을 그을 수 있겠죠? 자, 이제 일정한 궤적이 나오고 있죠? 오케이! 보이시나요? 타원입니다. 수학적 의미에서 완벽한 형태의 타원이 완성이 된 겁니다. 자, 저는 이
삼 단 let's go.
삼 단 let's go!
와, 삼 단 될까 이게? 오케이, 됐습니다.
이렇게 삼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네, 삼 단. 와우!
과연 세 개를 이어붙이면 어떻게 될지.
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.
어, 너무 기대된다. 와, 진짜 궁금하다.
사이클로이드에는 물체가 가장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곡선이라는 것 외에 재밌는 성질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등시성이라는 성질입니다. 시간이 같은 성질. 사이클로이드 곡선상에서 어떤 점에서 출발을 하더라도 바닥까지 오는 시간이 항상 같다는 건데요. 이 성질을 이용해서 제가 절
여러분, 배 짐벌 시사하겠습니다.
와우!
쓰리, 투, 원, 고!
살짝 살짝 걸리거든요.
진짜 재밌어요.
사장님 재밌어요? 재밌어요?
을왕리 온 것 같아요.
어, 정태진!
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이다.
이거 찐이다!
야, 마, 나 이태공이야!
와! 와, 진짜 크다! 와, 진짜 크다! 와! 와, 진짜 커! 와, 진짜 커! 와! 와!
이건 김치라고 굉장히 맛있는 겁니다. 와, 와.
와, 선장님이 인정한.
아까 가자미 잡으셨죠?
가자미 잡았습니다.
거기 앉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
사십 년!
사십 년이요?
삼 단 let's go.
삼 단 let's go!
와, 삼 단 될까 이게? 오케이, 됐습니다.
이렇게 삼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
네, 삼 단. 와우!
과연 세 개를 이어붙이면 어떻게 될지.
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.
어, 너무 기대된다.
와.
와, 진짜 궁금하다.
여러분, 배 짐벌 시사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고!
살짝 살짝 걸리거든요.
진짜 재밌어요.
사장님 재밌어요? 재밌어요?
을왕리 온 것 같아요.
어, 정태진!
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, 이거 찐이다.
이거 찐이다!
야, 말라 이태공이야.
야! 와, 진짜 크다! 와, 진짜 크다! 와! 와, 진짜 커! 와, 진짜 커! 와! 와!
이건 기름칠하고 굉장히 맛있는 겁니다.
와, 와.
와, 선장님이 인정한.
아까 가자미 잡으셨죠?
가자미 잡았습니다.
저기 앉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
옛날에 킥스타터에서 옛날에 air umbrella 위에서 공기가 나오면서 비를 막아주는 것 같아요.
아.